또, 그, 또 이름 덕을 이렇게 보기는 또 처음인 것 같습니다. 가나다 순으로 하다 보니까 제일 먼저 이렇게 하게 됐습니다. 뭐 의원총회 얘기하는데요. 거기 가는 것보다는 여기 오는 게 훨씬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네, 당연하고요. 우리는 이제 후원자 대회니까 저도 이 방송국 처음 생길 때 좀 후원을 했는데 그동안 한참 좀 뜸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돌아가서 다시 좀 후원 액수를 조금 늘려볼까 이렇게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하시고요. 그 지금 뭐 유튜브 방송에 대한 공격이 뭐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는데 펜앤마이크는 괜찮습니다. 왜냐? 우리 야당이 요새 아무리 이렇게 힘을 못 쓰더라도 여기 나오신 우리 국회의원들이 온몸을 던져서라도 꼭 막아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힘내십시오. 네, 네, 이거 정말 이거 아닙니다. 그냥 또 우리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 다 계신데 제가 뭐 이렇게 우리 당을 대표해서 할 건 아니고요. 그냥 짧게 이렇게 하겠습니다. 우리 당 정말 요새 좀 마음에 안 드시죠? 예! <laughs> 그러실 줄 알았습니다. 맨날 제가 이렇게 다니면 왜, 왜 정말 좀 제대로 싸우는 의원들이 없냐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많이 있습니다. 우리 당에 오늘 벌써 이 오신 분들 비롯해서 우리와 똑같이 생각하는 의원들 많이 있습니다. 아직까지 우리 당 그렇게 너무 그냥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지켜봐 주십시오. 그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. 우리 이렇게 북풍 한설에 여러분들 힘들게 해서 저희들 죄송합니다. 곧 또 조만간 손에 손을 맞잡고 싸울 기회가 있을 겁니다. 여러분 힘내십시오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